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울산광역시 남구 삼산동에서 아파트 단지를 보면서 이러할 땐 어떤 동이 풍수지리적으로 좋은지 네이버 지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어, 특히나 이쪽에 삼산동은 이렇게 어, 이쪽에 태화강을 이렇게 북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풍수지리가 중요합니다. 물론 풍수지리와 상관없이 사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상관이 없겠지만 나는 풍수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이러신 분들은 오늘 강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 보시면 어떻나요? 첫 번째 여기 지도를 보시면 음, <clears throat> 북에서 내려온 <clears throat> 물이 이쪽에 세양 청구 마을을 이렇게 치고 또 이렇게 위로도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물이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온 합수도 되지만은 여기를 때리는 역할도 해서 굉장히 불리한 형상이다. 이럴 때는 <clears throat> 무조건 어떤 동이 좋다? 바로 이런 동이 좋습니다. 이 동 입장과 이 동 입장에서 보시면 뒤에서 디귿자로 이렇게 막았죠. 역시 이 동도 앞동과의 거리만 짧은 뿐이지 이렇게 뒤에서 충분히 막았다. 어, 이렇게 해서 막고 또 어, 뒤에서 디귿자로 막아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일 순위는 일 순위, 이 순위 이렇게 되겠죠. 이 수, 삼 순위, 사 순위 이런 식으로 어, 학교도 감사하게 이렇게 뒤에서 아파트가 막아주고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학교를 어쩔 때 보면 들판에 이렇게 막 물을 막고 있는데 보면 안타깝더라고요. 여기는 그래도 다행히 아파트가 배산이 되고 이렇게 수직으로 좌청룡이 되어주고 <clears throat> 여기서 약하게나마 오백 호가 되어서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일단은 학생들에게는 제일 중요한 좌청룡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배산 좌청룡은 얻어서 무난하다. 다시 이쪽으로 와보시면 <clears throat> 이런 형국일 때는 이렇게 서북풍을 막아주는 이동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뭐 이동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일, 이, 삼 이렇게 삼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여기서 살짝 때리기 때문에 불리하고 그래도 이렇게 이런 형상에서는 배산만 해줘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들은 조금 더 낫다 보시면 되고 또 이쪽으로 와 보시면 어떻나요? 여기도 역시 이런 형국일 때는 어디가 좋다고요? 당연히 앞동이 좋죠. 뒤에서 이렇게 디귿자로 예쁘게 막았죠. 여기 역시 앞동과의 거리만 짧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교 역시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배산을 해 주어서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이제 평창 이쪽에 현대까지 보시면 여기 역시 이런 형국일 때 육백 오 동, 육백육 동이 뒤에서 배산을 해주니까 좋다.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어, 우백호가 되어줘서 더 좋게 되었죠. 이렇게 오늘 그 삼산동의 풍수지리 좋은 어, 단지 동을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또 구독, 좋아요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